오늘이 종려주일이고 이 고난 주간이라서 그런지 내리는 비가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우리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기도 하고 또 생각도 많이 들게 하는 그런 비인 것 같습니다. 유대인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시아가 세상에 왔습니다. 그렇게 오랜 세월 메시아가 이 땅에 오기를 사모하고 사모했던 그 사람들이 막상 메시아가 세상에 오셨을 때 메시아가 아니라고 부정했습니다. 또 하나님을 모욕했다는 죄목으로 십자가에 못을 박았습니다. 왜 유대인들은 그렇게 메시아를 기다려놓고 막상 메시아가 왔을 때 십자가에 못 박았을까요? 그 이유는 자신들이 생각하던 메시아, 자기들이 생각하고 계획하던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 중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도 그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생각하고 계획하는 대로 하나님이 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나의 생각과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위하여 나를 부르셨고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만 어느 순간부터 착각을 자꾸 해요. 내 뜻, 내 생각, 이게 우선이 되어지고, 그럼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내 뜻과 내 생각을 이루어주는 도구로 생각하는 거죠. 바로 이 땅에 메시아가 오셨을 때 유대인들이 착각한 것이 바로 이겁니다. 유대인들의 성공, 야망, 욕망, 출세를 위해서 메시아가 세상에 오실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이 이 유대인들의 착각이었죠. 그 착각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메시아가 자신들이 생각했던 그 메시아, 자기들의 성공을 주고 출세를 안겨주는 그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들은 메시아가 아니라고 부정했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는 목적을 알았다면 또한 이들은 메시아가 가시는 길도 알았을 거예요. 그러나 오신 목적을 몰랐기 때문에 또 가시는 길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예수를 믿다가 많은 사람들의 신앙이 파산돼요. 그 파산되는 이유는 내가 예수 믿는 목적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안다면 그 가는 길은 당연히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런 믿음 길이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믿는 것은 성공하고 출세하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내 야망과 내 욕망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위해서 우리 주님 불러주셨고 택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생각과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은 생각이 다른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 말씀이지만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까? 예수님이 오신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오신 목적이 있다면 가는 길도 분명하실 거예요. 그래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는데 그 메시아가 왜 그 길을 가셨을까? 왜 십자가를 지러 가셨을까에 대해서 저는 두 가지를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한번 따라해 주세요. 예수님은 죄 문제 해결하기 위해 세상에 오셨다. 예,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메시아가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성경은 분명히 목격합니다. 우리 모든 사람이 지고 있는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제가 금요일 날 수원에 있는 한 목사님을 만났는데 그 목사님이 그런 자기 과거를 고백하면서 자기는 부모님이 안 계셨대요. 언제부터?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안 계셨다는 말은 어렵게 살았다는 뜻이잖아요. 그럼 이분의 목사님의 부모님은 왜 일찍 돌아가셨을까? 또 성도들의 가족과 형제들 중에서 육신의 병으로 입원하신 분, 고통당하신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환자는 왜 계속 생기는가요? 예, 고침받으면 그 다음부터 아프지 않아야 되는데 계속해서 아프고 병이 생깁니다. 코로나19로 2020년, 2021년 계속해서 만남과 모임을 강제로 제한받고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오고 갈 수도 없고 모일 수도 없죠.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코로나 문제가 해결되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괜찮을까? 아니죠. 또 다른 무언가가 우리의 삶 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만들 겁니다. 왜 그럴까요? 과학이 발달하면 과학의 힘으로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의학이 발달하면 모든 병을 고쳐주고 치료해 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아이들을 대학 보내면 내 아이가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세상을 편하게 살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돈이 있으면 행복할 줄 알고 돈 버는 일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생각하고 기대했던 것과 다르게 세상은 계속 변하고 바뀌고 있습니다.
과학이 발달하고 의학이 발달하고 대학을 졸업해도 돈을 많이 가지고 있고 성공을 해도 사람들에게 불행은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은 전 세계 어떤 나라 어떤 민족보다도 굉장히 많은 혜택을 누리고 있는 나라입니다. 뭐 가전제품 더 이상 말할 것도 없겠죠. 모든 삶 속에 이 세상에서 가장 많은 혜택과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행복지수를 조사를 하면 저 밑바닥에 있어요. 행복하지 못하다는 거죠. 나는 불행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원인이 무엇일까요? 아무도 거기에 대답을 못합니다. 세상의 어떤 과학자도 의사도 정치가도 철학자도 해답을 하지 못합니다. 왜 해답을 못할까요? 자기도 모르거든요. 자기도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꾸 미래의 유토피아 세계를 자꾸 이야기해요. 좋아질 거야, 좋아질 거다. 과학이 발달하면, 의학이 발달하면 점점 이렇게 좋은 것이 올 거야. 계속해서 유토피아의 세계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왜? 해결 방법이 없으니까. 그런데 이 모든 문제에 정확한 답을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 그분은 이 모든 일에 답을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이 왜 사람들이 병들고 죽고 또 나이가 들어서 왜 힘들어하는가를 해답을 주님은 정확하게 아신다는 거예요. <coughs> 그 해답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이 땅에 메시아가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러면 사람들이 병듭니까? 왜 사람이 죽습니까? 왜 사람이 생각하는 것이 악하고 자기밖에 모릅니까? 성경은 정확하게 답을 줍니다. 바로 죄 때문이다. 바로 이 죄가 세상에 들어오므로 저주가 들어왔어요. 심판이 들어왔어요. 죄가 세상에 들어오므로 모든 것은 사람들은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중심으로 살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병 고치는 것 중요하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죠. 바로 죄 문제예요. 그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나머지는 그냥 땜질하는 거예요. 아프면 병원에 치료받고 계속 그렇게 하는 거죠. 왜? 땜질밖에 방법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죠. 왜? 근본을 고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 문제만 해결하면 질병이 떠나가는 거예요. 저주가 떠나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바로 모든 사람들에게 불행을 주는, 모든 사람들을 망하게 하고 절망하게 만드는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본보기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진짜 방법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가운데서 5절에 보면 5절 초반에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예수님의 십자가는 건강한 남자도 짊어지기 힘든 무거운 십자가입니다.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언덕을 올라가기 너무 힘들겠죠. 그래서 비틀거릴 때마다 회초리를 때립니다. 우리 성경은 채찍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넘어질 때마다 때립니다. 여러분, 이 채찍과 매는 다른 거죠. 매는 나무로 되어져 있다면 회초리는 줄로 되어 있습니다. 그 끝에다가 뼈 조각 같은 거, 쇠 조각 같은 걸 매다는 거죠. 매달아서 휘둘러 버리면 사람 몸을 이렇게 줄이 감았다가 마지막에 탁 하고 꼽힙니다. 마지막에 있던 쇠나 요 뼈가. 그럼 사람 몸에 있는 옷을 딱 박혀가지고 다시 돌려버리면 찢어버리는 거예요. 굉장한 아픔과 고통을 주는 그런 벌이죠. 예수님께서 왜 지금 매를 맞고 있냐 이거예요. 또 예수님 앞에 사람들이 침을 뱉었어요. 희롱하고 조롱했어요. 그 예수님 왜 그렇게 하셨느냐 이거죠. 성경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너 때문에 그래. 너의 죄를 지금 예수님 대신 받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매 맞는 것은 나 때문에 맞는 거예요. 예수님이 조롱받는 것도 나 때문에 받고 있는 거예요. 내가 받아야 될 조롱, 내가 당해야 되는 침뱉음과 희롱을 지금 예수님이 다 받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나 때문에 죽기 위해서, 나 때문에 벌받기 위해서, 나 때문에 욕먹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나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채찍질 당하시는 주님을 보면서 우리 찬양 하나님께 하나 드리겠습니다. 영문 밖의 길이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을 오늘 9시 예배는 죽을 썼어요. 제가 못 불렀습니다. 음이 안 맞아가지고. 예. <clears throat> 1, 2, 3, 5절입니다. <clears throat> 서쪽 하늘 붉은 노을 영문 밖에 비치누나 연약하온 두 어깨에 십자가를 생각하니 머리에는 가시관 몸에는 붉은 옷 힘없이 걸어가신 영문 밖의 길이라네. 한 발자국 두 발자국 걸어가신 자욱마다 뜨거운 눈물 붉은 피 가득하게 고였구나. 간악한 유대 관원 포악한 로마 병정 걸음마다 자욱마다 가진 포악 지셨구나. 눈물 없이 못 가는 길, 비 없이 못 가는 길, 영문 밖에 좁은 길이 골고다의 길이라네. 영생복락 얻으려면 이 길만은 걸어야 해. 배고파도 올라가고 죽더라도 올라가시. 5절입니다. 십자가에 고개턱이 제 아무리 어려워도 주님 가신 길이 오니 내가 어찌 못 가오랴. 주님 제자 베드로는 거꾸로도 가사오니 고생이라 못 가오며 죽음이라 못 가오리. 할렐루야. 오늘 그래서 9시에는 방송사고가 <laughs> 났어요. 왜냐하면 이 찬송가에도 158장이 있어요. 근데 전혀 다른 곡입니다. 그래서 그 곡으로 딱 쳐버리니까 제가 갑자기 음을 이탈해버려가지고 그 다음부터 잡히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주기철 목사님이 그 감옥에서 나는 죽겠다, 내 믿음을 위해 죽겠다 하고 일사각오를 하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린 고백, 기도가 바로 이 고백입니다. 근데 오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이야기하면서 영문 밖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영문 밖이라는 말은 여러분 광야 길을 걸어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걸어갈 때 그들의 삶의 중앙에는 항상 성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소를 중심으로 바깥으로 12지파가 세 지파씩 이루어서 동서남북 이렇게 크게 울타리를 치고 있어요. 그럼 영문 밖은 뭐냐? 이스라엘 백성 밖을 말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그곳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는 곳입니다. 근데 영문 밖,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그 진중 밖은 뭡니까? 거기는 저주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곳이에요. 여러분, 지옥이 왜 무섭습니까? 하나님이 안 계시는 곳이니까 무서운 거예요. 거기는 인정사정이 없는 행한 대로 보응받는 곳이 바로 지옥입니다. 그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는데 영문 밖으로 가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영문 밖이라는 말은 이 사랑과 자비와 은혜가 전혀 사라져버린 곳, 철저하게 형벌만 기다리고 있는 그 의미를 이야기할 때 영문 밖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우리 주님께서 그 영문 밖으로 십자가를 지고 가셨다는 말은 이 십자가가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가를 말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제 친구들 가운데 가끔 저한테 그런 농담을 해요. 지 목사, 지옥 갈 사람 없으면 내가 지옥 갈게 그래요. 왜 그렇게 말할까요? 지옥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모르니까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지옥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알면 감히 그런 말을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지옥 뭐 가면 되지 그래요. 모르니까 그런 거죠. 여러분, 지옥에서 가장 잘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만드셨거든요. 지옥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아는 거죠. 우리가 죄를 짓고 이 땅에 살아가면 우리가 들어가는 곳이 어디입니까? 지옥 아닙니까? 여러분, 죄 때문에 이 땅에 살 때 힘들고도 문제지만 더 큰 문제는 지옥 간다는 거예요. 왜? 죄 때문에. 주님은 지옥을 아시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십자가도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는 가벼운 십자가 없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인생을 이야기할 때도 다른 사람의 인생을 가만히 보면 되게 쉬운 것 같아요. 그러나 자기가 그곳에 가면 더 어려워요. 여러분, 내게 지고 십자가도 힘들고 다른 사람이 지고 있는 십자가도 어려운 거예요. 그 어려운 것을 주님께서 직접 짊어지고 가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 대신 매맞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난주간은 이 땅에 오셔서 정말 받을 자격도 없는 나를 위해서 내 모든 형벌을 짊어지고 가신 그 주님을 생각하는 날입니다. 주간입니다. 이 주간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그리고 요즘 지옥이 얼마나 무섭고 고통스러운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 대신 십자가 지시고 매맞고 조롱당하신 그 주님을 보면서 감사하고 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완전한 회복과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의 길을 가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길을 갈 때 르비딤의 장막을 쳤습니다. 근데 물이 없습니다.
사람은 갈증은 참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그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외칩니다. 분노합니다. 목이 말라 더 이상 살 수 없다. 마실 물이 아니면 죽음을 달라. 모세에게 덤벼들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17장 5절에 모세야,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 산에 있는 그 반석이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곳에서 물이 나오리라 그랬어요. 자, 하나님께서 호렙 산에 있는 반석, 그 호렙 산에는 반석이 많습니다. 반석은 큰 바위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설악산을 가든 지리산을 가면 그 산 속에 얼마나 많은 큰 반석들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 많은 반석 가운데 한 반석을 지적해 주시는 거예요. 호렙산에 많은 반석들이 있는데 그 많은 가운데 하나의 반석 앞에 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야기하는 그 반석, 하나님이 알려주는 그 반석 앞에 가라는 거죠. 그 모세가 장로들을 데리고 그 반석, 하나님이 알려주는 그 반석 앞에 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나일강을 치던 그 지팡이로 반석을 때려라. 모세가 반석을 치자 반석에서 생수가 흘러나옵니다. 엄청난 물이 흘러나와서 그 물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축도 먹이고 자기들의 모든 것들을 해결했다는 거예요. 목이 마른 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반석이 아닙니다. 그런데 모세에게 매질을 당한 것은 아무런 잘못 없는 반석이에요. 여러분, 반석이 왜 매질을 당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 때문에 매질 당한 거예요. 반석은 아무런 잘못도 없습니다. 죄 없는 반석이 매질을 당하니까 그 매질을 당한 반석에서 생명의 물이 흘러나왔고 백성들은 그 물을 마심으로 말미암아서 치유가 이루어졌어요. 평안이 이루어졌어요. 축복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반석은 이 땅에 오신 메시아를 의미합니다. 반석이 매를 맞는 순간 진짜 복을 받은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짐으로 말미암아서 진짜 복을 받은 사람은 저와 여러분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예수님이 매맞음으로 누가 복을 받았냐? 우리가 복을 받았어요. 그럼 우리에게 주신 복이 뭡니까? 완전한 회복과 평안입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평안이라는 의미를 잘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 평안과 평안은 약한 자는 절대로 얻을 수 없습니다. 힘없는 사람이 나 평화주의자야 그렇게 말한다는 것은 그 사람 바보입니다. 왜냐하면 힘없는 사람은 내가 평화라고 말해도 힘 있는 사람이 와서 괴롭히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평화는 가장 힘센 자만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므로 여러분, 이 세상 우주 만물에서 가장 강한 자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대신 매맞음으로 주신 선물이 뭡니까? 완전한 회복, 완전한 평안입니다.
우리가 사람이 아프면 병원에 가지 않습니까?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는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중풍병, 나병, 문둥병이죠. 그 다음에 각양각색의 병들, 그리고 귀신들이죠. 이것들이 오면 사람이 이겨낼 수가 없어요. 특별히 여러분, 사람들에게 삶 속에서 늘 괴롭히는 게 이 병이에요. 그러니까 이 병인데 의사들이 병을 고칩니다. 병을 고치는데 의사들은 조금씩 조금씩 고쳐지는 거예요. 약을 써서 조금 좋아지고 조금 좋아지고 조금 조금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그 조금은 언제까지인지 아무도 몰라요. 계속 조금씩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방법은 한꺼번에 완전히 치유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방법은 조금씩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여러분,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행하셨던 것은 그 사람이 어떤 병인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한 번에 고쳐집니다. 완전히 고쳐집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고치시는 완전한 회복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회복을 주셨고 치유를 주셨는데 이것은 조금씩이 아니죠. 완전한 회복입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은 다시금 우리들에게 그 사실을 알려줍니다. 우리 5절 중반부터 끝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5절 중반부터 끝까지 시작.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채찍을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예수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 완전한 치유, 완전한 회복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시면서 병을 고쳐주신 목적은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의 병을 고쳐주시려고 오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치료하면 완전하다는 거예요. 들것에 실려왔던 중풍병자도 예수님이 고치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회복되어졌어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방법은 세상의 의술은 조금 조금씩 조금씩 경과가 있는 거지만 그것은 인간의 방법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방법은 한 번이에요. 완전한 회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는 것은 축복 중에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 놀라운 회복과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를 질 수밖에 없었고 거기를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이후부터 제자들은 다시 오실 주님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사도 바울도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사도들과 바울은 다시 오실 주님을 전하며 기다렸겠습니까?
다시 오실 메시아는 채찍질을 당하는 메시아가 아니라 완전한 치유와 회복을 가지시고 세상에 오실 메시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는 주님을 다시 기다리는 거예요. 그 주님은 뭡니까? 매질당하는 주님이 아니에요. 완전하게 회복시켜 주셔서 우리를 그동안 괴롭혔던 모든 것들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신 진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것을 사모했고 그것을 전했던 것입니다. 고난주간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자기 자신에게 한번 깊이 있게 한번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을까? 또 그것도 억지로가 아니고 자원해서 왜 걸어가셨을까? 여러분 또 그것을 생각하면서 부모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자원해서 일을 해요. 우리는 사실 부모 때문에 오늘의 우리가 있는 거잖아요. 내가 아무리 부모에게 잘해도 부모가 내게 베풀어준 1000분의 1도 우리는 감당 못해요. 그 대신에 우리가 부모가 되어지면 우리는 또 자식에게 내 모든 쏟아붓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 가만히 되돌아보면 육신의 부모도 똑같습니다. 오늘의 내가 있는 것, 내가 건강하게 어른이 되어진 것, 사실은 부모님 은혜잖아요. 이와 같이 여러분, 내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 치유와 회복은 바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이 그 역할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어떤 모습으로 있는지 우리 자신을 재조명하면서, 야, 주님은 이런 내가 지옥 갈 줄 알고 벌 받을 줄 알고 나 대신 벌 받으셨구나, 이것을 한번 새기면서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믿음의 길을 지키고 끝까지 이 믿음 가지고 주님 나라를 향하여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